자, 다음은 드디어 저희 아이가 즐겨봤던 영상 추천해 드릴게요. 댓글에 지금 뭐 아이가 7살인데 혹은 초1인데 초2인데 추천해 주실 만한 영상이 뭐가 있을까요? 추천해 주세요. 뭐 이런 댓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왔었는데 앞이 캄캄할 때 뭐라도 일단 부여잡아야 하니까 이거라도 부여잡아보고 한번 시작해 보세요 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것이지 결국에는 답은 내 아이에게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와 함께 찾아보셔야 해요. 제가 한번 적어봤어요. 뭐를 재밌게 봤었나. 지금까지 4년의 세월이 흐르는 동안 저희 아이가 영상을 얼마나 많이 봤을 것이며, 영어 영상을 얼마나 많이 봤을 것이며, 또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변천사가 있었겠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특히 길게 재미있게, 정말 재미있게 봤었던 영상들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희 아이의 취향입니다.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초로 봤던 거는 페파피그였었어요. 많은 아이들이 좋아하죠. 그림도 귀엽고 내용도 좀 쉽고 단순하고. 그래서 페파피그로 첫 스타트를 끊었는데 의외로 길게 보진 않았었어요. 재미있어 하긴 했는데 의외로 길게 보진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재미있게 봤었던 건 파자마 삼총사. 파자마 삼총사는 거의 전 시즌을 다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편은 좀 반복해서 여러 번 보면서 좀 즐겁게 시청을 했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리고 퍼피 구조대도 재밌게 한동안 봤습니다. 또 꼬마의사 맥스터핀스, 네, 이것도 재밌게 봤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지난 방학 동안에 잠시 라이언 수호대를 또 재밌게 봤었고요. 라이온킹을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라이언 수호대도 추천드립니다. 라이언 수호대는 디즈니 플러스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넷플릭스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런데 유튜브로 넘어가기 시작했던 시기가 초등학교 1학년 지나고 나서, 그러니까 사실상 저희 아이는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를 그렇게 긴 기간 동안 보지는 않았습니다. 네, 사실 유튜브를 더 오랜 기간 보고 있는데 유튜브 채널 중에서 가장 먼저 시청을 했고 또 오랜 기간 시청을 했었던 컨텐츠 중에 하나가 넘버블럭스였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에 들어가면 이제 수 개념을 배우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그런 수 개념을 터득하면서 재미있어 했었고, 그리고 오래 봤던 건 아닌데 파닉스 관련해 갖고 조금 도움 받으실 수 있는 영상 중에 하나가 넘버블럭스랑 좀 연관되어 있는 알파블럭스라는 유튜브 채널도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언스 월드, 아이가 최고로 재미있게 봤었던 유튜브 채널입니다. 라이언이라는 꼬마 아이가 있어요. 지금은 꼬마가 아니에요. 라이언네 가족이 있는데 그 엄마, 아빠 그리고 라이언 이렇게 세 식구가 맨 처음에 유튜브 채널을 시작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후에 쌍둥이 여동생들도 생겼는데 이 쌍둥이 여동생들도 나중에는 유튜브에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는 라이언스 월드뿐만 아니라 이 가족들이 운영하는 모든 유튜브 채널을 굉장히 재미있게 봤었어요. 근데 요것의 어떤 부작용 아닌 부작용은 이 라이언스 월드에서 가족들이 여러 가지 장난감을 가지고 체험을 해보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슬라임을 가지고 놀이를 하면서 영어로 이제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는데 아이가 한 번씩 거기에 나오는 장난감이라던가 슬라임 놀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엄마한테 나도 하고 싶어, 나도 저거 사주면 안 돼? 우리도 저거 하자 라고 이야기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점 미리 알아두셔야 하고요. 근데 그런 것들도 다 좀 한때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와, 이거 계속 보게 해줘도 되는 거야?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가 너무 부러워하면서 우리도 저거 하자라고 조르곤 했었는데 네, 다 지나갑니다. 그 시기는. 그리고 그 엄마 아빠와 라이언과 또 아이들이 나누는 그 대화의 양이 엄청 많습니다. 즉 인풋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그렇게 보다 보면 아이가 어느 순간 자기 또래의 아이가 화면에 나와서 뭐라고 뭐라고 영어로 떠들면서 말을 하고 신나게 놀다 보니까 본인도 어느 순간부터 아무 말 대잔치처럼 영어로 뭐라고 뭐라고 막 떠들면서 놀기 시작하고 또 자기가 나도 한번 찍어볼래 하면서 카메라를 켜놓고 문법에 전혀 맞지 않은 영어로 막 떠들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가 시작이거든요. 아무 말 대잔치가 시작되도록 도와준 굉장히 고마운 유튜브 채널이다. 그래서 라이언스 월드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밖에 라이언스 월드를 보다 보면 그것과 관련해서 아이들이 볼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유튜브 채널을 추천을 많이 해줘요. 아이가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또 클릭을 해서 시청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다른 채널로 넘어가서 또 그 채널을 오랫동안 시청을 하기도 하고요. 그때 이제 엄마가 할 일은 너무 심하게 자극적이지는 않은지, 혹시 선정적이거나 잔인하거나 부적절한 언어적 표현들, 뭐 미국 사람들도 비속어를 쓰니까요. 그런 것들을 좀 귀 쫑긋 세우시고 적절히 바른 길을 찾아서 갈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는 정도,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는 Bright Side라는 또 유튜브 채널도 있어요. 이 Bright Side는 밝은 면 채널이라고, 밝은 면 채널이 맞을까요? 한국말로 검색을 하시면 한국말로 된 또 영상들이 쭈루룩 나옵니다. 이 Bright Side는 그 밝은 면 채널의 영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초등학교 1, 2학년 아이들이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내용들인데, 영어의 수준이라기보다는 그런 내용들인데, 저희 아이는 한 초등학교 2학년 후반기? 3학년? 그때부터 이 브라이트사이드를 찾아서 좀 즐겨 봤었던 것 같아요. 고학년 아이들도 이 브라이트사이드는 재미있게 시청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브라이트사이드 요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아이는 로블록스 게임도 하고 있습니다. 네, 게임 관련한 채널도 저는 허용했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한 심정에 탐탁치 않았으나 그 원어민이 운영하는 게임 채널이 말을 쉴 새 없이 합니다. 게임을 하면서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로 내려갔고요. 아, 안 돼. 이렇게 되면 죽는단 말이야. 아니야. 내가 저걸 먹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런 식으로 계속 말을 해요. 가만히 듣고 있으니까 일단 뭐 당연히 비속어나 욕설이 있으면 안 되겠죠. 그거는 절대 안 되겠지만 인풋량이 워낙 많고 게임 캐릭터가 돌아다니면서 벌어지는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 그런 것들을 쉴 새 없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거 괜찮네.
와우.
<laughs> 영어 인풋적인 면에서는 괜찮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종종 나오는 여러 가지 또 자막들이 있는데 또 아이가 열심히 그 자막을 읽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게임 유튜브 채널도 있고, 저는 라이언스 월드를 가장 추천드리기는 하지만 그런 류의 유튜브 채널이 굉장히 많고, 그런 것들을 쭉 시청을 하다 보면 알고리즘이 또 추천을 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네, 그런 것들을 또 아이와 함께 골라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네, 더 추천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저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더 많은 영상들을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는 크게 의미는 없다. 답은 역시 내 아이에게 있다. 아이들이 원하는 어떤 관심사들을 영어로 검색만 하셔도 그와 관련된 영어 채널들이 또 쭉 소개가 될 거예요. 아이들이 또 스스로 잘 찾아 나갑니다. 네, 그 전까지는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를 권해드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저희 아이가 즐겨 읽었던 영어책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가장 쉽게 접하실 수 있는 책이 아마 ORT일 것 같아요. ORT를 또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ORT는 은근히 긴장감 넘치고 되게 흥미있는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서 많은 아이들이 호불호 없이 즐겨 읽는 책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4단계부터 읽어주기 시작했어요. 근데 7살 때 4단계는 글밥이 좀 적고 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좀 재미있어요. 글밥이 한 요 정도예요.
이 ORT가 기승전결이 분명하게 있는 책이기 때문에 모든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들이 해결이 되고 좀 해피엔딩으로 마무리가 돼서 아이들이 좀 마음 편히 책을 읽고 잠에 들 수 있다. <laughs> 저희 아이는 또 좀 슬프게 끝나거나 결론이 잘 나지 않은 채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거는 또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ORT는 적극 추천해 드리고요. ORT 말고 또 재미있게 읽었던 책 중 시리즈 중에 하나가 아이캔리드 시리즈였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2단계인데 1단계도 읽어줬었어요. 아이캔리드 시리즈는 1단계가 이 ORT 1단계처럼 그렇게 글밥이 굉장히 적진 않거든요. 네, 요게 1단계입니다. Beginning 1. 요렇게 여기에 해당되는 글밥이 완전히 적진 않아요. 그리고 스토리도 꽤 재미가 있습니다. 네, 요것도 요 시리즈 전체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저희 아이가 제일 이 아이캔리드 시리즈 중에서 제일 좋아했던 Frog and Toad 2단계는 요 정도 글밥입니다. 이야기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리고 좀 마음을 평온하게 해준달까요? 그리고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동물들이 나오는 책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 아이캔리드 시리즈도 책이 굉장히 권수가 많습니다. 종류도 많고요. 근데 사람이 주인공인 책은 읽지 않았어요. 또 저희 아이의 취향을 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곤충, 동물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책들 위주로 빌려다가 아이에게 읽어줬었다는 거, 아이의 취향 잘 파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Usborne First Reading 요 시리즈도 아이에게 많이 읽어줬었어요. 이거는 레벨 1이라고 적혀 있네요. 요것도 이제 동물이 나오는 거죠. 이솝 우화도 많이 실려 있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글밥이 적은데 재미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영유아들 다 재미있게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조금 수준이 올라가고 나서는 이렇게 명작 동화 2단계 시리즈 2라고 적혀 있어요. 요 정도 글밥. 그림도 예쁘고요. 어스본 시리즈도 여러 권 읽어줬었습니다. 잠자리 독서 때. 그리고 로알드 달 시리즈. 얘네들은 조금 책이 얇죠. 네, 아마 마틸다나 찰리 초콜릿 공장 같은 책들은 조금 두께가 있습니다. 저희 아이는 아까 동물이 나오는 걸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마틸다는 아예 읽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네, 빌려온 적이 있었는데 그건 읽고 싶지 않다라고 너무 단호하게 얘기를 해서 마틸다는 <laughs> 읽어주지 못했다는 거. 찰리와 초콜릿 공장은 저랑 한 2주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나눠가지고 한 권을 다 읽었는데 이렇게 얇은 책들도 있습니다. 네, 도서관에 가시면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수준도 엄마가 읽어주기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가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엄마도 모르는 단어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읽어줄만 합니다. 이것도 재밌게 읽었습니다. 이런 시리즈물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예쁜 단행본 영어 그림책도 많이 읽어줬어요. 많이 많이 읽어줬습니다. 이 책은 초등학교 2학년 그때쯤에 제가 읽어줬던 것 같은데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 책을 어제 다시 빌려왔거든요. 그때 아이와 함께 받았던 감동이 다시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단행본 그림책을 발견을 하려면 엄마가 다 일일이 꺼내서 열어보고 그림체와 내용을 어느 정도 좀 파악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하셔야 또 내 아이의 취향에 딱 걸맞는 그런 책을 발견하실 수가 있다 라는 것을 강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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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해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런 책도 읽어줬어요. 찾아보면 영어책 중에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그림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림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머, 이거 보세요. 너무 귀엽죠? 저희 아이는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이런 책을 읽으면 정말 좀 행복해 했었어요. 또 마지막으로 Fairy Tale Story. 이것도 결국에는 명작동화 영어책인데요. 이런 책은 이렇게 한 책 안에 8개의 이야기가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글밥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얇은 책보다는 내용이 좀 더 디테일하고 어휘들이 수준이 조금 더 높겠죠. 이 책은 2학년 말 3학년 뭐 그때쯤에 읽어줬던 것 같아요. 어차피 이 명작 동화는 아이들이 내용은 다 알고 있잖아요. 내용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영어로 다시 한번 듣는 거기 때문에 아, 내가 한국말로 알고 있었던 것이 영어로는 이렇게 되는구나를 알 수 있게 되기도 하고 알고 있는 내용을 듣기 때문에 좀 더 흥미롭게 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뭐 reader's book 종류, 그리고 여러 가지 단행본 그림책이라던가 짧은 소설들, 그런 것들을 지나고 나서부터는 챕터 북으로 넘어갔어요. 저희 아이가 가장 처음 재밌게 읽었던 chapter book은 Dragon Masters 였었고요. 네, 그것을 1권부터 이제 전권 끝까지 재밌게 읽었었고, 굉장히 많은 아이들한테 인기가 많다고 하는 Magic Tree House, 전 세계 아이들한테 사랑을 받는 챕터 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저희 아이도 그 스토리 자체는 재미있어 했었거든요. 그런데 <laughs> 거기 나오는 그 여동생 캐릭터를 너무 싫어하더라고요. 오빠의 말을 잘 안 듣고 자꾸 좀 이렇게 돌발 행동을 하는 그 여자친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읽고 싶지 않다라고 <laughs> 해서 그 책은 2권까지 읽다가 결국에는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 외에 Story Tree House, 약간 만화책스럽기도 한데 글밥도 또 적지는 않거든요.
네, 그 책을 또 한동안 정말 매일 밤 아이와 정말 깔깔깔깔 웃으면서 재미있게 읽었었던 그 기억이 나고, 그리고 도그맨, 이 책들 모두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요 근래에는 캡틴 언더팬츠를 정말 또 재미있게 1권부터 끝까지 완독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스텝으로는 고양이 전사들, 그 한국말로 된 소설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영어 원서본으로 장기 프로젝트로 아이와 또 밤마다 한번 읽어나가 볼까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엄마표 영어를 진행하면서 도움받았던 유튜브 채널 3가지, 그리고 저희 아이가 즐겨봤던 영상들, 책들까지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겹도록 반복하지만 아무리 누가 어떤 훌륭한 컨텐츠를 추천한들 답은 내 아이에게 있다는 점. 책 같은 경우엔 일단 도서관으로 가셔서 책을 한 권 한 권 펼쳐 보셔야 해요, 사실. 네, 그렇게 내 아이에게 적합한 책을 여러 번 외면당하면서 <laughs> 찾아보셔야 하고요. 영상은 아이랑 같이 앉아서 현사빠표 영어 그 재생 목록에 있는 영상, 그리고 저희 아이가 즐겨봤다고 말씀드렸던 영상, 그런 것들부터 어떤 친구는 이 영상 되게 재밌게 봤대, 우리도 재밌을지 한번 살펴볼까? 하면서 그것부터 한번 시작을 하면서 아이와 함께 찾아 나가 보시길 권해드려요. The Greedy Dog. Dog was always hungry. Dog was always hungry. 먹을 거 생각하고 있나 봐. 여기 소세지도 있고 뼈다귀도 있고 고기도 있고 그러네. 배고픈가? Dog was always hungry. He spotted a bone. He spotted a bone. Look at that bone. Look at that bone. Dog barked, barked, barked. Dog barked. No one was looking. No one was looking. 다들 딴 거 하느라고 정신이 없다, 그지? 얘는 여기 뼈다귀를 지금 보고 있어. No one was looking. Greedy dog grabbed the bone. Greedy dog grabbed the bone. 입으로 grab 했어. He saw another dog. He saw another dog. He growled at the dog in the water. Grrr. He growled at the dog in the water. He barked at the dog in the water. He barked at the dog in the water. Woof! <gasps> 뼈다귀 놓쳤어. 뼈다귀 물고 있는 상태에서 work 하니까 뼈다귀를 놓쳤다, 그지? The bone fell out of his mouth.
The bone fell out of his mouth. Splash! It was Greedy Dog's reflection all along. It was Greedy Dog's reflection all along. I'm so silly. I'm so silly. 아까는 I'm so clever 이라고 했는데 요번에는 I'm so silly 라고 한다.